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성령과 생기, 성령과 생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예배 때 혹시 목자에 대해서 영어로 아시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아, 그 단어가 그렇게 중요한 단어였나? 목자를 영어로 뭐라 그런다고요? 처음부터 세파트 그러진 않으시겠? Shepherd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일본식 발음으로 세파트가 됐죠. 세파트. 뭘 세파트라 그런다고요? 양치는 개를 세파트라고 그럽니다. 잘생겼죠. 뭐 지금 그거 사진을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만 제가 순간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가 개로 양치기 개를 세파트라고 한 건 내가 알겠는데 어? 목자도 세파트인 거예요. 뭐 오래전부터 알던 단어였습니다. 그러려니 했었던 거죠. 그런데 개하고 사람을 어떻게 같이 똑같이 세파트라고 말합니까? 그런데 이유는 하나예요. 양의 입장에서 보면 양치기 개는 양치기 개대로 그 양을 돌보고 지키고 방향을 제시하거든요. 그런데 목자도 똑같이 양을 돌보고 보호하고 방향을 제시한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단 말이죠. 이러면 여러분 기억하시죠? 하나님도 알고 보니 세파트였다. 하나님이 세파트라는 얘기는 어떻게 그런 불경한 말을? 시편 십삼 편에 보니까 다윗은 고백합니다. 야훼는 나의 세파트라고 말합니다. My shepherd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shepherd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목자였었거든요. 양을 돌보는 shepherd, 세파트였거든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양이라고 고백을 하니 하나님은 나의 세파트가 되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고 나를 돌보고 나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더라는 거죠. 이 충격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도 세파트야. 예수님도 말씀합니다. 나는 세파트야. I'm a good shepherd라고 말합니다. 나는 좋은 세파트라고 말합니다. 선한 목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양을 두고 양을 두고 목자도 세파트, 양치기 개도 세파트, 하나님도 세파트, 예수님도 good shepherd야. 다 세파트야.
결국 이분들은 뭐 합니까? 성도를, 하나님 백성을 보호하고 돌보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게 그분들의 가장 최고의 목적이야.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했다는 얘기는 바로 shepherd예요. 예수님 보내셔서 그 백성을 뭐해라? shepherd하라는 거예요. 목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것도 shepherd하라는 것입니다. 각자 사명을 맡겨서 줄로 구역을 세워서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shepherd가 되라. 역시 뭐하는 거예요? 돌보고 보호하고 방향을 인도하는 것이냐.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성령님은 shepherd일까요? 아닐까요? 오리지널 shepherd는 성령님이시더만. 보혜사 성령님, 보호하고 은혜를 베풀고 돌보며 가르치고. 보혜사의 뜻이 뭐예요? 보호하고 돌보고 가르치고. 파라클레토스, 항상 옆에 있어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스탠바이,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개인 변호사. 다른 말로 바꾸면 shepherd. 하나님의 양을, 하나님 백성을 돌보고 어떻게 보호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가르치고. 그게 shepherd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사랑이라는 의미는 딴 거 아닙니다. 그 백성을 사랑하고 돌보고 은혜를 베푸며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그러니 이 성령님이 없이는 생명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어느 성령은 그 속성과 능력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오늘은 바람 같은 성령, 생기로 역사하시는 성령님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인간 창조에 성령의 생기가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오순절날 그냥 뚝 떨어진 어떤 특별한 현상이 아니라 성령님은 존재적으로 존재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인간이 처음 창조가 되었을 때 우리를 보호하고 돌보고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생명을 붙잡아 주시는 분 누구다? 성령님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도록 위임하자. 그들로 이 사역을 하게 하자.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축복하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니까.
동역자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정복할 땅을 너희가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하나님이 다스릴 것 같이 다스리라. 이유는 뭐다? 우린 모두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는 동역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부어주십니까? 야훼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생기를 수도 없이 들으신 이야기예요. 이 생기는 히브리어로 말하면 르하우라고 말하고 헬라어로 말하면 프누마라고 말한다. 뜻은 바람이요, 호흡이요, 숨이다. 숨이 뭐예요? 숨은 다른 말로 생명이죠. 숨이 멎으면 생명이 끝나고 호흡이 끝이면 생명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루하우와 푸누마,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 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뭐가 되더라? 살아 움직이는 영적인 존재가 되더라. 인간은 무엇으로 완전히 창조되느냐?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야 온전한 생명이 되는 거예요. 최근에 생리학자가 뭐 여러 가지 인간의 뭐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한 부분을 제가 듣, 듣, 듣게 됐는데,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살, 뼈, 근육, 이 모든 성분을 연구해 보니까 땅의 흙하고 거의 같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육체의 살과 뼈와 근육은 무엇과 비슷하다고요? 토지 흙하고 성분이 똑같아. 그러니까 육신을 땅에 묻어도 이질감이 없어. 나중에 가보면 다 뭐 돼 있어요? 흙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성되어 있는 거는 우리 육신은 흙과 성분이 똑같아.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라고 말하잖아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물의 성분은 바닷물하고 성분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바닷물하고. 그러니까 우리 육신이 땅에 묻으면 몸은 흙으로 가고 우리 몸을 유지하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물은 어디로 간다? 바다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적이 없지. 그러면 자, 육체는 몸은 흙으로 가고 우리 몸속에 있는 물은 바다로 가. 그러면 남은 건 뭐가 남아있어? 뭐가 남았을까요? 뼈가 남았다고? 깜짝이야. 할머니 뼈다고 해장국.
뭐가 남았다고? 영이 남지 않습니까? 영. 그 영은 어디로 가야 돼? 영은 어디서부터 나왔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니까 다시 어디로 가야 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은 흙으로 돌아가고 물은 바다로 돌아가고 영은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걸 아는 사람이 크리스찬인 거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우리를 존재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니까 성령은 무슨 특별한 은사와 현상이 아니라 인간을 존재케 하는 생명의 근본이 뭐다? 생긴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있어도 좋고 없어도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이야 충만이 오히려 온전한 생명을 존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에스골 골짜기 환상은 바로 생기의 능력을 보여주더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움직이면 죽음의 골짜기를 생명의 골짜기로 바꿔 놓습니다. 이 환상이 바로 에스겔 삼십칠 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훼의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그 영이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저 유명한 에스겔 골짜기 가운데 주셨는데 거기 갔더니 뭐가 가득하더라? 뼈가 가득하더라. 이 살은 다 이미 벌써 흙으로 갔고 물은 다 빠져서 바다로 갔어. 남은 뼈는 아직, 아직 다 삭아지지가 않아서 그냥 남아있을 뿐이에요. 자, 뼈가 가득하더라. 그 나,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시기로 본즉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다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죽은 뼈다귀가 어떻게 삽니까? 인간의 머리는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묻는 이유가 뭘까요? 살 수 없는 뼈들을 향하여 살겠냐고 물어보시는 이유는 뭘까요? 뻔한 대답을 원하는 건 아니겠죠. 인간을 볼 때는 죽은 자와 같지만 하나님의 그 속에 담겨놓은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절을 보면 내가 대답하되 주야예요. 주께서 하심. 이게 아주 절묘한 대답이죠. 모르니까. 그렇다고 뻔한 대답을 원하시겠습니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주님만이 아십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절에 보니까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야훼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는 것입니다. 아주 유명한 선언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른 뼈들은 이미 죽어버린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기와 같아서 말씀이 선포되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너희 마른 뼈들아 야훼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야훼께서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뭐하게 하리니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어떻게 되리라? 살아나리라는 거죠. 생명이 죽고 사는 건 어디에 달렸어요? 생기에 달렸잖아. 생명이 죽고 사는 건 어디에 달렸더라? 생기에 달린 거예요. 생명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것이고 생기가 빠져나가면 못 살아나는 것입니다. 자, 생기가 너희에게 들어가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영으로 채워지면 너희가 다시 살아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그 다음 절 쭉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 가죽이 있고 뼈가 있고 살이 있어도 뭐가 들어가야 된다? 생기가 들어가야 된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야훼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말씀이 선포될 때에, 중요한 겁니다. 믿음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뭐는 없더라? 생기는 없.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죽은 거죠. 생기가 없으면 죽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산 것이 아니라 죽은 것과 같아요. 뭐가 들어가야 돼? 생기가 들어가야 돼. 생기가 없다는 얘기는 아직은 움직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니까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뭐하게 해라? 살아나게 할지어다. 생기가 불어서라고 말하자면 생기는 생명의 바람입니다. 동서남북에서 생명의 바람이 불어와서 이 뼈들로 살게 할지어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어떻게 해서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였더라. 그 다음 절에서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다. 이 환상을 보여주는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생기가 떠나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다 뼈다구 같은 군대로 처박혀 있는 거죠. 이 민족을 어떻게 살리겠느냐? 방법은 하나, 뭐가 들어가야 돼? 생기가 들어가야 돼요.
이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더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더라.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비전을 잃어버리고 꿈을 잃어버리고 생기를 잃어버리고 신앙의 겉모습은 있지만 세상의 골짜기에 빠져서 힘없이 널브러져 있는 그 이스라엘 민족, 마른 뼈다귀 같은 그 민족들이 소망을 잃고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고 무너져 있었던 모습이죠. 그때 그러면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너희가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할 때 너희는 내가 누구인 줄 알리라. 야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회복을 얘기하는. 지금 이 시대 속에서 나는 지금 살아있나? 내 속에 하나님의 생기가 충만한가? 환경에 눌리고 여건에 눌리고 물질에 눌리고 질병에 눌리고 여러 가지 불신앙에 눌리고 여러 가지 유혹에 눌려있고 죄에 눌려있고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고 물에 물 타고 술에 술 탄 것처럼 이리 넘어지고 저리 비틀거리는 그 시대의 영혼들을 향하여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생기밖에 없어요. 생기가 들어가야 살아나는 건데, 내가 생기가 들어가게 해서 그들이 무덤을 열고 나올 때에 그 생기를 부으신 분이 누구인 줄 알리라. 야훼인 줄 알리라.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뭐하게 하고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야훼가 이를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생기가 들어갔더니 마른 뼈다가 살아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뭐가 들어가야 살아난다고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야죠. 한번 따라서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야 됩니다. 성령님을 인정하십니까? 환영하십니까? 모셔드리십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백이십 문도가 그랬어. 오순절 성령 강림은요, 그 에스골 골짜기 마른 뼈다구들을 이렇게 세우는 것처럼 그 백이십 문도가 성령을 받기 전에 다 마른 뼈다구들이었어. 아니, 마가다락방에 숨어서 나오지를 못하는데요. 마른 뼈다구들이었다니까요. 거기를 살려서 나와서 움직이게 하려면 뭐가 들어가야 돼? 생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뼈다구에는 생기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엇을 부어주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고 너희로 살게 하리라, 무덤에서 나오게 하리라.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은 바로 성령을 받고 무덤에서 나오는 백성들과 같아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이 보여 각 사람이 하나씩 뭐합니까? 임하여 있어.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처럼, 생기가 들어가는 뼈다구들마다 일어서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 각 사람 머릿속에 임하여 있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무엇을 받고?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은 수천만 번도 더 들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뚝 떨어진 장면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를 흙 속에서 끄집어내서 하나님 형상과 모양을 닮아 사람으로 창조하실 때 그 생기, 그 생명, 그 하나님의 영, 에스골 골짜기에 마른 뼈다귀 같은 그들에게 생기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었던 그 하나님의 영, 그 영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피투성이로 꼬꾸랬던 백이십 문도에게 성령이 들어가니까 그들이 다 살아나서 살아나서 어떻게 마가다락방을 걷어차고 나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배후에 성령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저는 절박합니다. 저는 절박합니다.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속에, 심령 속에 처음 부으셨던 그 생기가 회복이 되어지고 마른 뼈다귀 같은 처절한 절망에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드셨던 것처럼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을 받았던 백이십 문도가 그 성령 받기 전에는 숨어 사는 존재였지만 성령을 받고 나니까 뛰쳐나갔던 것처럼, 세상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이 무늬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거 나 다 해봤어 옛날에. 아유 옛날 뭐 성령 안 받아본 사람 나와보라 그래. 나도 다 옛날 성령 받고 방언 말하고 몇 시간씩 기도하고 나 전도도 하고 나 열심히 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지금은 뭐 하셔? 지금은 좀 힘들어서 쉬지. 혹시 그러십니까? 혹시 그러십니까? 성령은 식으면 죽는다고 말해요. 뼈다구들이 왜 다 골짜기에 나자빠져 있습니까? 생기가 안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른 뼈도로 그냥 냅둬 그냥 뼈다구 해장국으로 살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생기를 부어주시고 생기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무덤 같은 환경에서, 여건에서, 상황에서 뛰쳐나와서 나를 이렇게 세운 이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대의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성령 대망이 아니고는 다시 희망이 없습니다. 절대 희망 없습니다. 사람이 교육받고 훈련받고 무슨 뭐 어떤 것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것은 성령입니다. 성령이 들어오셔야 마른 뼈다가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무너져 있던 백이십 분들을 변화시킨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벌써 어느덧 사월, 오월, 유월, 칠월 네 번째 성령 대망을 하니까 제일 두려운 건 매너리즘이, 매너리즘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성령 대망, NO! 죽느냐 사느냐. 한번 따라하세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내가 죽을 것이냐 살 것이냐, 식을 것이냐 뜨거워질 것이냐, 일어날 것이냐 넘어져 있을 것이냐, 내 안에 성령이 나를 뜨겁게 하고 내 심령이 뜨겁게 벌떡벌떡 하나님 앞에 감동이 돼야 살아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살고 기도가 살고 말씀의 갈급함이 살고 내 심령 속에 영혼 구령하는 것이 살고 하나님 일을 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그 열정에 붙잡혀서 그 열정에 끌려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